O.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앤토크 시간입니다. 오늘도 김민재 기자 그리고 매일신문의 이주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앞선 방송에서 올해도 대구 집값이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 그리고 수성구에서 나온 역대 최고 분양가 소식을 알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대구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그 사이 빠른 속도로 뒤바뀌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먼저 김민재 기자가 전해주시죠.
예, 청약 열기를 이어온 대구에서 이제 당첨자의 계약 취소 어, 등의 이유로 해서 어, 무순위 청약을 받는 단지가 이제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시장이 이제 서서히 경색되는 이제 기류가 감지가 되고 있는데요. 어, 최근 몇 년간 신규 공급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이제 시장이 소화할 수 있는 어, 한계치를 넘어섰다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 사월부터 오월까지 무순위 청약을 받은 전국 아파트 열여덟 곳 중 열한 곳이 무려 대구에서 나왔는데요. 무순위 청약은 당첨자가 뭐 대출 실패 등으로 인해서 계약을 취소하거나 애초에 일반 분양에서부터 예, 좀 성공적으로 진행이 안 돼서 미분양 물건이 발생했을 때 진행됩니다. 어, 대구 지역 열한 곳 중 여섯 곳은 일반 분양 완판에도 불구하고 계약을 무효화하거나 취소하면서 이렇게 발생했던 거고, 다섯 곳은 애초에 일반 분양 때부터 미분양이 터진 거였습니다.
음, 네. 대구 지역은 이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지난, 지난 사월이었습니다. 어, 일반 청약에서 이백오십칠 가구 모집에 경쟁률 칠 점 사 대 일을 기록했던 중구의 한 그, 어, 힐스테이트 달성공원역, 어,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여기에는 지난 십팔 일에 어, 쉰다섯 가구가 무순위 청약을 접수를 했습니다. 어, 백이십오 가구 청약의 평균 경쟁률이 사 점 삼 대 일이었던 대구역 한라하우젠트는 어, 지난 이십이 일에 총 공급 가구의 절반에 달하는 쉰두 가구가 어, 무순위 청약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분양 관계자들의 저 말을 들어보면 그 대출 제한이나 청약 자격 미달 본안은 어, 단순 변심으로 인해서 무순위 청약이 좀 많이 발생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순위 청약에서도 미분양이 발생하는 사례가 나왔습니다. 어, 대구 동구 이시아 팰리스는 세 개 주택형 중 두 개가, 두 개만 이제 물량 소진이 됐었었는데요. 어, 팔십사 제곱미터 A형의 경우 경쟁률이 이 대 일, 또 팔십사 제곱미터 B형의 경우에는 일 점 오 대 일로 비록 낮은 경쟁률이었지만 어쨌든 소진은 됐는데요. 이 C형 같은 경우에는 아예 물량 자체가 소진이 안 됐고요.
어, 더 심각한 것은 동양건설이 시공한 대구 동구 파라곤 프레스티지입니다. 이곳이 무려 무순위 청약에, 어, 칠백여 가구가 나왔는데요. 어, 오백이십사 가구가 미분양이었습니다.
네, 이 기자 말을 들어보면 일반 분양에서도 무순위, 그러니까 대거 청약 미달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 그동안의 대구 부동산 시장을 보면 좀 이례적인 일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맞습니다. 어, 지난 사월에 대구에서 청약을 받은 아파트 열 개 단지 중에서 세 가구가 어, 미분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부동산 시장을 좀 생각해보면 가히 좀 상상하기 좀 어려운 현상인데요. 열한 개의 단지 중에서 열 개 단지가 완판에 성공한 올 일 분기와도 이제 대비가 되는, 어, 상황입니다. 어, 지난 삼월 말의 기준으로 봤을 때 대구의 미분양 물량은 백오십삼 가구인데 가장, 어, 일 년, 최근 일 년 중에서 가장 적습니다.
대구 전체에서요?
네.
네, 뭐 사실 대구는 지난해 전국적으로도 부동산 열기가 가장 뜨거웠던 곳 중에 한 곳인데요. 어, 주택도시보증공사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대구 아파트의 초기 분양률은 삼 분기, 아, 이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백 퍼센트였고요. 사 분기 역시, 어, 미분양 영 퍼센트에 가까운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분양됐었습니다. 어, 사 분기라 해도 얼마 전이거든요. 어, 심지어 중구의 청라힐스자이의 경우에는 지난해 오월 그 이제 부적격 당첨으로 인해서, 어, 무순위 청약 두 가구가 나왔었는데 경쟁률이 무려 이만 이천 대 일이었어요. 그래서 막 매스컴에도 탈 정도로 굉장히 막 열기가 뜨거웠고 이렇게 화제가 됐었었는데 갑자기 일 분기 만에 이렇게 분위기가 급반전한 겁니다.
올해 일 분기까지만 해도 뭐 이런 현상은 없었다는 뜻인 것 같은데 이렇게 전세가 갑자기 역전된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네네.
어떻습니까?
네, 뭐 저희가 뭐 이전 방송에서도 계속 언급했듯이 이제 쏟아지는 분양 물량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어, 최근 삼 년간 대구 아파트 분양 물거, 물건은 이제 구만여 가구에 달한, 달하는데요. 같은 기간 십만 팔천여 가구를 분양한 서울시와도 비슷한 수준입니다. 뭐 사실 대구와 서울의 인구를 비교해보면 대구 물량이 얼마나 많았는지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대구는 이천구 년 이만 구천 가구, 이천이십 년 삼만 천 가구, 올해에도 이만 구천여 가구가 분양됩니다.
예. 한 이제 분양 대행사 얘기를 들어보면 백 퍼센트 분양을 자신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어, 건설사가 이제 분양가를 주변 시세보다 좀 올려, 어, 잡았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백 퍼센트 이제 분양을 자신하니까 이제 마케팅에도 별로 신경을 쓰지 않은 모양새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점점 이제 미분양이 발생한 거라고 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하지만 이제 부동산 업계에서는 대구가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했던 그 지난 이천칠 년에서 이천구 년, 어, 그때의 대구 시장 상황과 지금 상황이 거의 비슷하게, 어, 맞물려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올해는 신규 분양 물량도 많은데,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서 작년까지, 그러니까 대구 부동산 시장이 정말 활황을 띄었을 때 어, 분양을 했던 단지들의 입주가 당장 올해 하반기부터 시작되거든요. 어, 이천칠 년에서 구 년 당시에도 대구의 입장, 입주 물량이 이제 쏟아지면서 대구의 강남이라 불리는 수성구조차도 미분양의 굴욕을, 어, 당했어야 됐는데 많은 시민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뭐 최근에도 대구에서 뭐 유명하다고 잘 나간다고 소위 잘 나간다고 하는 이런 뭐 범어동, 두산 위브더 제니스, 또 황금동 에스케이 리더스 뷰도 당시에 어, 미분양 굴욕을 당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도 좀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시장에서는 조금 걱정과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대구의 미분양 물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네. 사람들이 이제 청약 통장을 뭐하러 만드냐 뭐 이런 음. 얘기까지 나왔었죠. 그때는 분양, 미분양이 워낙 많아서, 그리고 집값도 많이 좀 하락돼 있는 상태였고요. 어, 지금 이제 보면, 지금은 대구를 보면 전 지난해 십이월에 달성군 일부 지역을 빼놓고 대구 전 지역이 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조정, 이렇게 규제가, 규제를 묶어둔 것이 이제 시장을 위축시키는데 일조하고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규제는 이제 더욱 강력해집니다. 지난 일 일이었습니다. 그, 어, 조정 대상 지역의 이 주택자가 되면 양도소득세율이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가 더 붙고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가 더 추가가 된, 됩니다.
네, 이천칠 년에서 이천구 년 당시 이야기를 좀 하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그때 결혼을 했었거든요. 아. 말씀대로 청약통장을 만들 필요가 없었다라는 분위기가 팽배했었습니다. 십 년 전에 제가 고민했던 음. 건데요. 지금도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집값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 일단 저는 대구 평균 집값 무조건 내려간다라고 확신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시죠?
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뭐 흔히들 말씀하시는 것처럼 물량 앞에 장사 없다. 지금 딱 대구가 물량 앞에 장사 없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대구 전 지역의 신규 분양 넘쳐나는 마당에 아, 대구 부동산 시장이 좀 조정에, 조정기에 이미 돌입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려스러운 것은, 어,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일부 지역은 여전히 분양 완판이 되거나 혹은 더디지만 또 거래수도 많이는 없지만 계속해서 신고가, 그러니까 집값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요, 어, 매수를 좀 희망하시는 대구 시민분들께서도 지금까지처럼 덮어놓고 청약을 하거나 뭐 묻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렇게 집을 사는 것보다는, 어, 입지에 따른 부동산 양극화의 서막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이렇게 내 상황에 맞게 이런 것들을 잘 이제 다각도로 접근을 하시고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김 기자께서도 한번 전망을 해주세요.
네, 저도 이제 이 기자랑, 저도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기자랑 이제 비슷한 생각인데, 지금까지는 이제 금리가 낮다 보니까 유동성 자금이 이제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이 됐고, 음. 그리고 대구가 지금까지 너무나 이제 부동산이 화-, 활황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퍼센트 완판이 됐고, 그리고 아파트를 하나 사면은 높은 프리미엄을 이제 이 보장되다 보니까 더더욱 이제 부동산 시장에 자금이 몰렸던 건데, 어, 올해 삼만 세대, 내년에 삼만 세대 정도가 이제 분양이, 아, 공급이 됩니다. 음. 공급이 되기 때문에, 어, 이, 이런 과정에서 정부에서도 이 각 지역별의 어떤 그런 사정을 고려하지 않고, 어, 주택 공급을 늘리는 정책을 쓰고 있거든요. 최근에 대구의 그 아파트 단지 정부에서 지정한 곳이 감삼동이었나요?
예.
감삼동 일대하고 남구 봉덕동하고 거기도 어, 정부가 지정해서 아파트 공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남구 봉덕동하고. 네.
어, 그래서 이제 정부가 계속 이렇게 주택 공급을 늘리는데 부동산 시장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흐름이 있습니다. 이 흐름에서 정점에서 이제 내려가고 있다라고 저도 좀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조정이 온다는 건 뭐 저뿐만 아니라 부동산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견해인데요. 언제 올지 모른다라고 했던 분위기도 있었지만 지금은 조정이 이제 가시화됐다라고 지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두 번 말씀에 덧붙여서 어, 최근에 이제 활황을 띠고 있는 주식시장으로 또 자금들이 많이 유입되는 것도 어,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분양 물량이 급증하고 또 대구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으로 묶이면서 점차 부동산 시장도 외곽 지역부터 좀 안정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수요자들의 현명한 판단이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듯 대구의 아파트는 자꾸 늘어가는데 출생아 수는 사상 최저를 기록했다는 소식으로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혼인 건수도 역대 최소 수준으로 떨어지고 고령 비율은 치솟아서 대구 인구 감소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이 소식은 아직 미혼인 이 기자께서 먼저 전해주시죠.
네. 네, 지난 일 분기 대구의 출생아 수는 이천팔백여 명, 팔백열 명으로 당황했습니다.
네.
<laughs> 네, 이천팔백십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이백오십 명이 줄어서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이래로 일 분기 기준으로는 사상 최저치입니다.
음, 네. 이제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자녀의 수를 이제 합계 출산율이라고 이제, 어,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지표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같은 기간 대구 지역의 합계 출산율을 보면 영 점 팔삼 명입니다. 이걸 이제 지난해 같은 기간을 대비했을 때 영 점 영오 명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 역시 이제 역대 일 분기로는 최저치입니다. 어, 전국 열일곱 개 시도 평균이 영 점 팔팔 명이니까 대구는 서울, 서울이 영 점 육칠 명, 부산이 영 점 칠칠 명이거든요. 그 다음으로 낮아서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중에서 어, 최저 세 개 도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뭐 출생아 수는 한 번도 보지 못한 숫자인 것 같고요. 음. 합계 출산율 또한 갈수록 감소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에 반해 지역의 이제 고령 인구 비율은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대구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율은 십육 점 육 퍼센트로 전국 칠 대 특별시, 광역시 중에서 부산에 이어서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 사실 부산은 이전부터도 워낙에 고령화로는, 어, 유명한 도시였습니다. 이제 부산이 지금 십구 점 사 퍼센트로 어, 확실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어쨌든 뭐 부산, 대구 둘 다의 문제인데, 통계청은 대구의 고령 인구 비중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이십일 퍼센트를 넘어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출생아 수보다 사망자 수가 더 많은 인구 자연 감소, 인구 데드크로스라고 하는데요. 이 인구 데드크로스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지난 삼월에 대구 출생아 수는 구백사십사 명입니다. 장, 어, 일 년 전 같은 기간에 비해서 마흔두 명 감소했습니다. 반면 이제 같은 기간 사망자 수는 천이백사십 명 정도 되는데요. 삼월 이걸 이제 계산을 해보면 삼월에 대구 인구는 순수하게 한 삼백다섯 명 정도 줄었습니다. 대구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구십삼 명의 자연 감소를 시작으로 지난 삼월까지 십칠 개월 연속, 어, 인구 데드크로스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또 점점 더 많은 젊은 세대들은 이제 결혼을 포기하고 있다는 것이 통계로도 드러났는데요. 어, 지난해 대구의 혼인 건수는 팔천삼백오십여 건으로 전년보다 십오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천오백사십 건 정도가 감소했습니다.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올해 일 분기 대구 혼인 건수도 천구백오십여 건으로 역대 일 분기 기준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그러니까 대구가 전국에서도 가장 젊은 남녀들이 결혼을 안 하는 도시가 된 곳입니다. 네.
이 기자께서는 결혼을 안 하시는 겁니까? 못 하시는 겁니까?
어, 저는 안 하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laughs> 대구 집값이 이렇게 비싼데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보통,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네.
<laughs>
자, 인구 감소 해결을 위한 대구시의 이제 전담 부서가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죠. 어떻게 보십니까?
어, 예, 저 일각에서는 이제 지자체의 안일한 대처가 이 상황을 좀 더 키우고 있다, 뭐 이런 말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제 시정 질문에서 뭐 이, 이 문제가 한번 이제 거론이 됐었는데, 어, 인구 절벽 문제를 이제 정청락 대구시의원이 지금 제기를 했습니다. 어, 대구시가 아직 인구 문제를 지-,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지 않, 않고 있다, 이렇게 지금 지적을 했는데, 어, 일부 지자체에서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은 하고 있지만 한계가 분명하다. 어, 인구 감소 문제를 전담하는 부서를 만들고 중장기적인 인구 정책을 좀 수립해야 된다, 이렇게 좀 지적을 했습니다.
인구 문제는 단순하게 풀 수 있는 퍼즐은 아니라고들 말씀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살 수 있는 아파트 가격에서부터 아이들 교육 문제 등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문제다, 뭐 이런 분석들이 많습니다. 어, 인구 문제의 해답을 하루빨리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불현듯 듭니다. 다음은 어, 달빛 동맹 관련 소식입니다. 대구시와 광주시가 사십육억 아시아인들의 대축제인 이천삼십팔 년 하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를 공식으로 선언했습니다. 영호남 대표 도시인 달구벌 대구와 빛고을 광주는 이른바 달빛 동맹이라는 이름으로 그간 코로나십구 병상 연대 등 아름다운 행보를 이어왔는데요. 어, 먼저 김 기자께서 공동 유치 소식부터 전해주시겠습니까?
예, 대구와 광주를 연결하는 고속철도인 달빛 내륙철도를 지금 공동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가운데, 어, 영호남 상생이 좀 새로운 이정표가 세워질지 어떤 관심이 좀 모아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권영진 대구시장과 이용섭 광주시장이 지난달 이십육일에 국회 소통관에서, 어, 이천삼십팔 년 하계 아시안게임 공동유치 선언을, 어, 공동, 공동유치를 이제 선언을 했습니다.
네, 이번 발표회는 뭐 대구, 광주 시장뿐만 아니라 시의회 인사, 또 체육회, 상공회의소, 또 지역 국회의원들도 다수 참석을 했는데요. 권영진 시장은 대회 공동 유치를 계기로 영호남 동서화합을 이뤄내고 또 인적 물적 교류 촉진, 스포츠 관광, 경제 활성화, 또 지역 균형에도 기여하는 등 세계적인 공동 유치의 우수 모범 사례로 어, 만들 것이라고 자, 아, 자신감을 좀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예, 두 도시는 이제 곧바로 공동유치위원회를, 어, 꾸려서 본격적인 유치 활동에 돌입을 했고, 공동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도 체결을 했습니다. 어, 협약을 통해 예, 두 시는 대회 유치 의향서를 관계 중앙기관과 대한, 어, 대한체육회 그리고, 어, 오씨에이에 전달하는 한편 광주대구 공동유치단을 구성하고 유치위원회 설립을 위한 협력과 지원에 나섭니다.
네.
동서화합 그리고 영호남의 상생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 여러 가지 의미에서 이 공동유치 선언이 큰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국제 대회를 유치하기에 이 광주와 대구가 어, 스포츠 인프라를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느냐인 것 같은데 가능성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네, 예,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평가입니다. 일단 대구와 광주는 지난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또 이제 국제 경기, 주요 경기를 치렀던 도시고요. 대구는 지난 이천삼 년, 광주는 이천십오 년 각각 하계 유니버시아드 개최를 또 성공적으로, 어, 이, 어, 이제, 예, 치렀던 곳이기도 합니다.
치렀던 네.
음, 예, 뭐 그뿐만 아니라 대구에서는 이제 이천십일 년에 세계 삼 대 스포츠라고 하죠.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를 좀 성공적으로 치른 경험도 있고, 이천십구 년에 광주에서는 세계 수영 선수권 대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두 도시 간의 어, 이제 그 국제대회 경험은 어, 이제 풍부하다고 이렇게 생-, 어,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공동 개최가 성사될 경우에는 기존 인프라와 대회 운영 노하우를 활용한 저비용 고효율 대회가 가능하고, 스포츠와 이제 각종 교통 인프라 확충과 도시 브랜드 제고, 국제 경쟁력 강화, 뭐 도시 동서 화합 이런 분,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어, 서로 서로 이제 균형 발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제, 어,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천삼십팔 년 아시안 게임이라면 시간이 조금 남아 있는데 그죠? 어, 지난번 최근에 열렸던 개최지가 이천십팔 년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팔렘방 예, 아시안 게임이었습니다.
네네.
차기 개최지는 어떻게 정해져 있습니까?
네, 앞으로 어디가 개최하는지에 따라서도 대구, 광주의 이제 향방이 결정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이제 가장 먼저 돌아오는, 어, 이천이십이 년 제십구 회 아시안 게임은 중국 항저우에서 열립니다.
경쟁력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 이천이십육 년 대회는 일본 아이치 나고야고요. 이천삼십 년 대회는 카타르 도하, 이천삼십사 년은 사우디아라비아의 리야드입니다. 어, 그 두 개의 도시가 다 중동에 있기 때문에 그 후에 이제 결정되는 곳은 다시 또 이제 대구, 광주가 한번 힘을 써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아시안 게임은 통상 십에서 십사 년 전에 이렇게 개최 도시를 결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삼십팔 년 대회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나 결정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대구가 최종 개최에 성공하게 된다면, 대구, 광주가 최종 개최지로 결정되면 천구백팔십육 년 서울, 또 이천이 년 부산, 이천십사 년 인천에 이어서 국내 네 번째고요. 또 공동 유치로는 국내 첫 사례입니다.
순서상으로 보면 동아시아가 두 번, 동아시아에서 두 번 했다가 중동 지역에서 또 두 번을 하는 그런 순서인 것 같은데 뭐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순서인 것 같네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자, 아시안 게임을 대구와 광주가 공동으로 개최한다면 두 도시를 연결하는 교통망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영호남의 숙원 사업인 달빛 내륙철도 건설 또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양, 그 대구와 광주시장은 국토교통부 장관을 만나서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어, 일단 지금은 잠깐 잠시 보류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달빛 내륙철도 사업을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드시 반영을 해달라고 다시 건의하기도 했습니다. 어, 영호남 시도지사 여섯 명의 공동의견서도 같이 좀 제출을 했는데요. 대구와 광주는 두 도시를 잇는, 있는 이제 철도 노선이 없는 그 유일한 대도시라는 점과 영호남 동서화합, 음, 그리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어, 필요한 사업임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대학생들도 가세했습니다.
네, 뭐 광주 전남 지역 뭐 대학교 총학생회 그리고 또 경북대 총학생회 뭐 비상대책위원회도 예, 대학생들도 예, 성명을 내고 이제 정부가 광주, 대구, 대구, 광주를 잇는 이 달빛 내륙철도 건설을 어, 제사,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해야 된다라고 어, 주장했습니다. 뭐 대학생들도 이미 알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남북 구조의 철도와 교통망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조금 지역에서 어, 조금 등한시 됐었던 이렇게 동서, 어, 철도나 이렇게 교통망도 조금, 음, 빨리 개설을 해서 이렇게 낙후된 시설들을 조금 보살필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학생들은 주장했습니다.
네.
저 평창 동계올림픽이나 여수 엑스포를 보면 어, 대규모 국제 행사에 필요한 도로와 철도가 좀 반드시 좀 필요합니다. 어, 앞서 이제 강원도 평창군이 이제 동계올림픽을 유치를 하면서 인프라를 확충하는데 어, 대규모 투자가 공격적으로 이루어졌었거든요. 그때 이제 고-, 교통 인프라 구축에만 천오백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지금의 강릉 등 그제 강원 동해안 도시와 수도권을 잇는 고속철도, 어, 그리고 원주 강릉 간 철도, 지방국도 등의 확충대, 확충 이런 부분들도 인프라의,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수혜를 누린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창의 사례를 본다면 달빛 내륙철도 건설도 뭐 크게 희망을 또 가져볼 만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대구와 광주 지역 재계에서도 이제 동맹 움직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사면을 공동으로 촉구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시안게임 유치, 그리고 달빛 내륙철도 공동 건설, 그리고 재계에서도 한 목소리를 내면서 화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어, 네, 정말 요즘 뭐 대구와 광주 간의 접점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뭐 이재용 삼성, 어, 전자 부회장이나 이게 삼성가에 대한, 어, 시민들 인식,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삼성이 대구에서 태동했다라는 인식 때문인지 대구 사람들은 조금 많이 삼성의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또 삼성 라이온즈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야구단 때문인 것도 큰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광주는 조금 그런 곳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이제 대구상공회의소와 광주상공회의소가 공동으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사면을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어, 이재화 회장은 삼성이 천구백삼십팔 년 대구에서 삼성상회로 출발한 인연도 있지만 무엇보다 삼성이라는 기업 뒤에는 지역 경제가 함께하고 있다면서 이 부회장이 경영 일선에 복귀해서 반도체 위기를 범국가적인 경제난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좀 이겨내는데 일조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네.
음, 예, 저 정창선 광주상공회의소 회장도 여기 그 같이 이렇게 어, 같은 목소리를 냈는데요. 어, 오너 리스크로 인해서 이제 경제 전반에 부정적인 어, 영향을 좀 끼치고 있다면서 대구 상공회의소 주장에 이제 힘을 실었습니다. 어, 서명운동은 각 상공회의소 홈페이지 등을 포함해서 온 오프라인 음, 동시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어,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어, 대구와 광주 상공회의소는 이에 앞서서 그 이 부회장 사면을 촉구하는 탄원서를 정부에 전달하기도 했고요. 어, 대구 상공회의소 관계자는 대구와 광주에 있는 삼성전자 협력사 등을 포함해서 지역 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서 서명운동을 이제 함께 벌이게 됐다, 이렇게 좀 밝혔습니다.
네. 대구와 광주가 뭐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심리적 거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천삼십팔 년 하계 아시안게임 공동 유치를 공식으로 선언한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동서화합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안게임 유치를 위해서는 대구와 광주 시민이 염원하고 있는 이른바 달빛 내륙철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대구 광주 간 고속철도가 반드시 포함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슈앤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